감정 노동자라는 말을 한 번은 들어보셨으리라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들 위해서 좀 참아주고 내 감정이 좀 상해도 고객들의 입장에서 들어주고 인내해주는 그런 직종에 있는 사람들을 가리켜 감정 노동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오늘날 기업은 고객 감동보다 더 위의 차원, 고객들에게 정말 졸도한다, 고객 졸도라는 우스개 표현이 나올 정도로 고객 서비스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기업들 또는 장사 가게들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물건을 파는 장사꾼들도 자신의 감정을 최대한 절제하면서 고객 입장에서 생각해주고 손님의 입장을 최대한 배려해주고 어떤 부탁, 어떤 요청을 하든지 간에 한 번도 no하는 일이 없이 모든 일에 yes 하면서 서비스해주는 것이 오늘날 많은 사회 곳곳에서 일하고 있는 감정 노동자들의 일상적인 삶입니다. 교회는 마케팅하는 곳은 아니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마케팅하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감정 노동자 그 이상의 더 큰 서비스, 더 깊은 그리고 더 넓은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서비스가 있어야 되지 않나 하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교회는 감정 노동 그 이상의 것을 줄 수 있는 곳이어야 됩니다. 마음 편하게 먹기 위해서, 좀 편하기 위해서 교회 나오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그 사람이 한가한 커피숍이나 아니면 좋은 경치 좋은 곳에 가서 한가하게 앉아있는, 그래서 그 감정을 좀 추스릴 수 있고 좀 더 기운을 내게 만들 수 있는 그 정도의 것으로 교회가 머문다면 교회가 줄 수 있는 진짜 그것을 주지 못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 교회는 영혼 노동자들이 많아져야 된다. 저는 오늘 이 칼럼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영혼을 걱정해주는 사람들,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사람들, 그 한 사람의 영혼이 바로 설 수 있도록 정말 무릎 꿇고 기도해주고 그 사람에게 온 마음을 들여서 한 영혼이 세워줄 수 있기를 기대하며 그렇게 축복해주고 함께 삶을 나누는 그런 영혼 노동자들이 많은 교회야말로 정말 하나님이 좋아하시고 기뻐하시는 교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99마리 양을 놔둔 채 한 마리 양을 찾아 떠나는 그 목자의 마음은 아마 영혼 노동자의 그 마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유, 귀찮은 놈. 한 놈 때문에 내가 이렇게 속을 써가야 되나? 한 놈 때문에 내가 이 길을 나서야 되나? 라고 하는 여러 가지 고민과 갈등이 있었겠지만 그 한 마리의 영혼을 찾은 이후에는 어깨에 메고 돌아와서 친구들을 불러서 파티를 열고 함께 기뻐하며 즐거워해주는 그 목자야말로 진정한 한 마리 양을 위한 노동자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혹시나 여러분 중에 육체 노동조차 하고 있지 않다면 이제 몸의 노동을 시작하셔야 됩니다. 몸의 노동으로만 교회 일이 멈추고 있다면, 그래서 내 몸이 편한 것만 추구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에서 또 하나 넘어가기 위해서는 감정 노동이 돼야 됩니다. 절제해주고 인내해주고 많은 사람들을 배려해주는 것이죠. 거기에 더 하나, 이제 영혼 노동자가 되어주십시오. 올해가 다 가기 전에 한 영혼을 품에 안고 그 영혼을 위해서 정말 몸을 쓰고 애를 쓰는 영혼의 노동자가 되어보시지 않겠습니까?